예수가 뭐 대속물을 하기 위해서 왔다고? 주께서는 두 가지를 예언하셨다니까, 구약에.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게. 하나님이 임마누엘을 보낸다고 했는데 얘네들이 바벨한테 완전 잠식당해갖고 완전 다시 노예 생활로 돌아갔는데 다시 하나님이 이제 얘네들이 충분히 심판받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다시 니들한테 예루살렘 성전을 지게 해줄 테니까 돌아가. 그래갖고 거기서 다시 지었죠. 그래서 이제 12지파가 다시 모인 거야. 요한계시록에 그 12지파가. 12지파가 이제 돌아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12지파한테 말한 거야. 내가 다윗에 의하여 임마누엘이 온다고 했으니까 너희들은 기다리고 임마누엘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너희들이 결정해라. 난 두 가지 예언을 만들어놨다. 니들이 임마누엘을 받아들여서 도우면 로마를 멸망시키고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열릴 것이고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임마누엘은 죽을 것이다. 하지만 죽을 것에 있어서 나는 너희들에게 말하노라. 너희는 내가 다윗에 의하여 임마누엘을 보낸다고 했고 내가 주는 토라를 너희들한테 다시 준다고 했는데 너희들이 만약에 임마누엘을 죽이면 나는 너희들과 아브라함부터 모세부터 이삭부터 약속한 것들을 다시 언약과 약속을 파괴시키고 다시 너희들하고 약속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사단의 회당의 뒤에서 딱 보고 있다가 야, 저것만 잡으면 내가 확실히 이방인의 기독교 카톨릭을 만들면서 저 약속을 폐활시키면서 우리 사단의 회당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약속으로 만들자가 된 거야, 얘네들은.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것까지 보신 다음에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보낸다고 한 거야. 사람의 씨는 예후다 여기 12지파와 102명의 제자를 보내는 거고, 짐승의 씨는 사단의 회당의 대표를 만드는 거야. 미래를 위해서. 어떤 미래? 이세벨. 이세벨이 누굽니까? 음녀의 여왕이야. 과거에서 봤을 거야. 엘리야. 엘리야가 누구랑 맞섰어? 아흐합, 이세벨, 이제벨. 이세벨이라는 이제벨은 사단의 회당의 대표야. 여자 대표. 걔가 선지자를 양성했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은 하나님인데. 그래서 여러분이 열왕을 보면 나와.